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는 야타의 판단.
던지는 픽이죠?
아니야, 나 bad.
옹토르 씨발.
근데 토르비욘 하나무라에서 거점에서 만약에 어그로만 잘 끌어주면 미치더라. 딜링.
아, 나 그거 본 거 같아. 에이맥 내 새끼.
어, 진짜로.
레알 아무도 신경 안 쓸 때 문 앞에 깔아놓고 개프리딜하던데.
진정한 자아의 형체다.
지금 오라고 가겠는데?
가지 뭐.
아, 답답해.
2층 다 부쉈냐?
1층 다 부쉈냐?
1층 다 부쉈지. 오케이. 부숴준대? <laughs> 고맙다.
못 부수게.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니 사이버연 존나 멋있는데? <laughs> 와 신발 봐. 나 신발 봐. 존나 웃겨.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팀벌 안 들어와?
5, 4, 3,
들어와 있어요.
가자 가자.
1. 공격을 시작. A 거점을
와, 시작부터 한숨 존나 쉬네. <laughs>
어 씨발.
뭐야 뭐야. 해야 되는데?
아, 누구 나 보고 온 거야?
저의 길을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아 씨발 뭐야, 브리기트 뭐야.
야 솔저 솔저 왼쪽에 솔저 왼쪽에 솔저
이거 뚫어줘야 된다. 이 정도 해줬으면.
왼쪽에 솔저. 얘들아 조심해야 돼. 나이스.
아니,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충분히? 못 먹냐?
괜찮아. 우리 위험 보여줬어.
아리야.
어 뭐야 알아? 오케이 먹었다 씨발.
안 왔잖아.
야 들어와봐 다. 3명 들어와 3명. 3명 들어있네.
야 이거 먹어. 방어막 먹어 얘들아.
나도 줘. 나도 줘.
나이스.
하나 줄게. 기다려. 하나 줄게.
아, 미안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언제 줘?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진짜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응.
야, 겐지 하나 먹어 이거. 뒤에 와서 먹어.
야, 2층 정크래. 정크 짤.
그대 마음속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얼었다. 디바 얼었다. 힐 한 번 못 주나?
회복되었소.
아, 씨발, 어떡해.
뭐냐?
야, 가자.
새끼 힐 안 주고 딜만 넣네?
힐도 금이다 새끼야.
아, 진짜?
혼자니까 힐러가. 먹을 수 있냐 이거?
멋있어. 빨리 와.
야, 내가 두 명 잘라줬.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아, 까비.
왜 내가
같이 가자, 한번.
나 빡쳤다.
한번 쉬었다 같이 가자.
오케이.
너무 막 들어가는 것 같은데? 2층으로 가자, 2층으로.
오른쪽?
2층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쟤네도 메이 있어갖고. 야, 모이라 잘랐다. 우주류가. 정인이가 잘랐다.
아, 저 끝에.
나 힐 안돼 거기 친구들.
회복되었소.
친구 나와봐. 내가 초월 써줄게.
고요를 체험하시오.
야, 존나!
야, 솔저 가둬놨다? 안 가둬졌네? 들 가뒀네? 아, 씨발, 생겼네.
아, 미친. 모이라 그거에 뒤졌네. 아, 쟤네가 3일이야. M창 이거는 M창 3탱으로 가자.
한번 뚫고
나 윈스턴 해야겠다. 이 개새끼들.
2층 가자니까, 2층?
거기 3층 있다 디바.
가자마자 개퍼 맞.
도망쳐! 알겠다.
도망쳐!
알았다.
내 시스템이 수리되었소.
아, 잘못 썼어, 씨발.
야, 나 언제 들어가면 돼?
들어가?
나는 완전해졌소.
아, 낙사 족같네. <laughs>
3층 들어가. 너네 어디서 낙사한 거야?
2층에서 밀렸어.
거점을 취할 끼
야, 못 밀겠는데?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면?
널 회복시켜.
위도우 뭐야 갑자기? 위도우 빼면 안 돼?
야, 밑에 밑에 나 봐줘. 이 얼음. 아, 여기서 온다고? 씨발, 어이. 야, 이거 어떡할 거야?
씨발 이 새끼 뭐냐? 궁속으로 들어오네 그냥. 아 좆됐다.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야, 메이 누가 잘라줘야 되는데, 좋게.
이거 뭐야?
야, 상대 메이가 가뒀다.
<laughs>
그게 아닌
야, 저거 도와줘, 도와줘. 디바 온다.
아, 씨발, 윈스턴 도와줘, 얘들아. 브리기테가 존나 팼어. 야, 이번에 들어가자, 이번에 들어가자. 야, 뭐, 위도우 뭐야?
위도우 빼주면 안 돼?
운명과는 다른
뭐 해줄까?
야, 위도우 빼라. 딴 거 해라, 그냥. 둠피스트 이런 거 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
둠피스트 너 뚜베기 다 죽여, 니가 그냥. 메이 이런 거 잘라줘.
먼저 가 빨리 그럼.
어, 내가 먼저 들어간다.
아직 가지 말고.
모이라 째꼈어, 나한테. 야, 들어와, 여기. 여기 클리어 아무도 없다.
고유를 체험하시오. 하나가 되시.
메이필 메이필.
화를 내고 자신이 화를
브리기테, 브리기테.
오케이.
나이스.
소화기는 필요.
야, 아나, 아나 들어간다, 아나 들어간다. 아나 컷, 아나 컷.
아, 자. 아 나이스.
나이스. 야, 다 죽겠다.
불탄다 씨.
충전 중입니다.
야, 이제 토르비욘 해도 되지?
점수 2대 0.
어? P 눌러봐, P.
공수 변
ESC 눌러봐, ESC 너. 설정 들어가봐. 눌러서 말하기 없대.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에이씨 새끼 저거.
야, 왜 그래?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나 토르비욘 할 거야. 왜 그래?
와, 시즌 3부터 쭉 했네?
조선
진짜로.
왕조 실룩셀룩이래. <laughs> 조선 왕조 실룩. 조선 왕조 실룩셀룩.
<laughs> 가능한 조합이냐 이거 근데?
이겨 파라 있잖아. 파라 잘해. 아, 너야?
진정한
<laughs>
어.
사랑은
<laughs>
졌네?
형체가 없.
피리 씨발.
토르비욘님, 이 신형 슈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근데 나 토르비는 해야 돼. 내가 하기로 했단 말이야 오늘.
충격 로켓 발사기다. 그래, 잘 만들긴 했네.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야, 저쪽은 내가 막을게. 저쪽은 내가 다 막을게. 걱정하지 마. 이쪽 있지, 이쪽. 내가 다 막을 거야.
적의 공격까지
걱정을 하지를 말어. <laughs> 이가다.
집중할 기회로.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대 마음은 번뇌가
이봐. 야, 상대 트레이서 있냐?
혼돈을
아, 뭐야.
어, 있어 있어.
아, 빡딜 맞았어, 씨발.
트레이서 왼쪽에 돌아왔다, 야.
그래서 누가 보냐? 호구가 봐?
걱정하지 마. 토르비욘 포탑이 지금 다 보고 있어, 씨발.
내 머리 위에 있는 트레이서.
네 머리 위에 있다고? 거점 뭐야?
어차피 그래.
트레이서 트레이서.
오, 나이스.
제아스 필! 아, 제아스 필인데. 야, 아나 묶였다. 야, 나 힐 한 번만. 못 주나? 힐
잠깐.
야, 내 포탑 지켜, 씨발.
야, 초월, 일로 와봐.
한 번만 줘, 힐 한 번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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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그래서.
송하나, 송하나 짤. 젠야타 짤, 젠야타 짤!
아, 나이스. 토르비욘. 토르비욘 개꿀이야 그냥. 아주 존나 잘해. 안 죽어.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왼쪽 방 1층, 왼쪽 방 1층. 맥크리.
아, 씨발. <laughs>
야, 나도 피일인데? 나 뒤졌어. 아, 오바야 맥크리 씨벌년.
순환이 다시 시작.
엠창 톱니바퀴 주스러 가는데 <laughs> 씨발 새끼가.
맥크리 나한테 뒤져가지고 아주 그냥 나만 보네 이제.
야, 내 포탑 부서진다. 아, 씨발. 아, 진짜 공들였는데라 그러는데? 맥크리. <laughs>
맥크리, 맥크리 아직도 왼쪽. 아니 왼쪽.
아우, 기다려. 나 가고 있어.
맥크리.
트레이서 싸움.
혼돈이 역경을
젠야타, 씨발, 낙사 개새끼. 와, 저 뻘궁 뭐냐?
<laughs> 야, 무빙 업그레이드 됐냐?
마음을
야, 야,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laughs>
야, 방어 죽어, 방어 집어.
아, 씨발, 저 새끼 왜 이렇게 잘 쏴?
어디든
야, 트리스 있어.
아, 얻어 걸렸네, 한 대. 야, 이거 못 버티는 거 아니야?
역경은 변화의 기회.
트레 좀 봐줘 친구들. 귀찮다.
아, 못 버틸 것 같은데?
버텨?
아.
못 버텨, 못 버텨. 아, 궁이 없었어. 아, 괜찮아. 토르비욘 B에서 원래 B야. A 힘들어.
아? 지금 좋아하네.
살려주세요, 씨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건 팔아요?
씨발.
야, 4분만 버티면 돼, 4분만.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트레이서 서열 정리해줘? 아, 씨발, 트레이서 집었네.
내가 잡을게.
<laughs> 당하는 거 아니야, 서열 정리?
잡았잖아 지금 내가.
야, 야, 3층, 3층, 3층.
야, 희한하다. 그거 안 와.
의심의 그림자.
짤, 안 와.
틀렸다. 그거 잡아봐 저거.
너 자꾸 나 쏘는데? 나 힐 한 번만, 여기, 지붕에.
괜찮아. 편한데.
야, 지붕에 힐 한 번만, 팬더야. 네? 저기요?
근데 말 저하고 있어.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고마워요?
아, 야, 가운데 주워 먹어라. 하나, 두 개. 두 개 주워 먹어.
어디?
어, 라인하르트 하나 주워 먹었네.
아, 씨발. <laughs> 선착순이야, 이거?
어, 선착순이야.
조화의
트레이서.
야야야야, 너프 너프 너프. 너프 뻘고.
송하나 필.
역경을
야, 거점에 텔 있어.
송하나 짤.
잘.
방어구?
잠깐만 내려와. 내려오면 안 되겠네?
회복되었소.
안다.
나? 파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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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라인.
모두 하나가 되시오.
방어구 기다려줄게. 거기 너무 뭐 없는데?
야, 2층 먹힌다. 야, 트레 들어왔다. 아래. 왼쪽 아래.
잠깐만,
감사드립니다.
야, 거점 거점.
보고 있어.
야, 오른쪽 창문 쪽, 바깥쪽에 그 새끼 있다. 그래 있어.
오케이, 확인.
토르비욘은 B거점부터야, 씨발. 야야, 방어구 주워 먹어, 방어구 주워 먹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씨발, 이거 먹는다. <laughs>
야. <laughs> 아, 씨발. 신세졌대, 씨발.
야, 왼쪽 아래.
야, 정면 정면. 내 포탑 씨발 부시지 마, 이 개새끼들아.
나무에 내가.
어, 트레이서 잡았네? 아나 짤. 한 입만 달래. <laughs>
야, 나 부조화, 나 좋아, 부조화래, 씨발. 조화 한 번만 걸어줘. 야야야, 거점 거점.
괜찮아, 쟤 벌레야. <laughs> 벌레 새끼.
야, 방어구 하나 주워 먹어라. 내 포탑 옆에 있다.
남은 시간 60초.
어떻게
<laughs> 야, 거점에 하나 더 있어, 거점에.
오야, 위도. 아니, 트레이스 이걸 보냈네.
또 나왔다. 위도우 나보나?
나다 보나?
야, 내 포탑 씨발 개새끼들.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야, 석양 어디야? 아, 왼쪽 뒤에. 어, 짤.
남은 시간 30초.
야, 나 좋아. 한번 붙여줘. 붙여줘봐. 뒤에, 뒤에. 한번 붙여줘봐.
마음을 여시.
기다려봐. 다 있어.
어, 잡어, 씨발. <laughs> 와.
고유를 체험하시오.
남은 시간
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해내야만
용광로이 개새끼야. <laughs> 뭐 안 들어오냐
와.
얘네 2층에 있다가 안 들어와.
최고의 플레이.
저기 뭐야, 스티브 뭐야, 빡빡이야?